내려가네. 저쪽에 좀 보이는데 저쪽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 흙탕물이라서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응원해 주십시오. 한 점 던졌는데 또 보십시오. 살짝 골석인데 이거 고의적으로 가른 것 같기도 하고 자연 같기도 하고 그러네. 근데 이런 게 어떻게 물에 있네. 바닥도 깨지고 토정석 묵직하고 좋습니다. 아, 요거 될 듯 될 듯 안 되네. 눈은 참 예쁘게 들었는데 수림도 아니고 달도 아니고 달밤은 달밤인데, 아, 밑에 뭐 오리가 한 마리 들었다. 못생긴 꺼내보는 재미 나와 보시오. 아이고, 아이고, 잘 안 나온다. 나왔다. 아, 옥석인데 그래도 혼자 두고 보시기는 무난한 뒤쪽이에요. 달밤에 까만 먹물도 들어있고 뒤쪽은 없네. 그냥 혼자 두고 보십시오. 아무리 겨울이라도 갖다 놓으면 그래도 내 몸에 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상구 쪽엔 그래도 노을경이 아주 노을이 잘 들어있네. 쪽에도 하나 던졌는데 태양이 약해요. 하얗던지 까맣던지 해야 되는데 줄무늬만 예쁘게 잘 들었네. 뒷모습은 없고요. 그냥 혼자 수마가 좋아서 1인 감상용으로 추천드릴게요. 30에 25 정도 됩니다. 28, 30에 27. 옹이가 드디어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보세요. 야, 물속에서 나왔는데 참 뭔지 모르겠지만 동그랗게 잘도 들어있고 삼각형 안에 그림이 멋지게 좀 그려놓고 갔네. 뒷모습은 거머리만 있고 수마도 좋고 요것도 28에 18 정도 됩니다. 작품 멋지다. 이것도 토종석인데 하얗게 달이 떴어요. 많이 거친데 그래도 수마가 잘 됐어. 곰보석으로. 뒷모습도 잘 삭았네. 곰보가 아주 예술적으로 멋지게 생겼습니다. 둥근 달을 보시면서 소원을 빌어보십시오. 다 들어주실 겁니다. 35에 27.
기억에 나는 파동석이에요. 한 점 발견했어요. 물을 내가 미리 발로다가 얹었는데 수석감은 아니지만은 발도 약하고, 아, 여기가 멋있다. 아주 노을. 야, 뒤쪽은 참 아름답다. 여기 떴어야 되는데 아쉽네. 달아놨어요. 요거 25에 25에 24 정도 되겠네. 성경은 기차게 들었습니다. 멋지다. 또 발견했어요. 요거 발길로다가 물을 끼얹었는데, 아, 야, 투평 칼라 죽여준다. 작품 좋지 않나요? 뒤돌아보시오. 앞모습은 여기 결도 나고 튀어나왔어요. 코처럼. 와, 아름답다. 요것도 튀어나왔네. 아, 성경은 참 가을산, 불타오르는 가을산 끝내주는데, 야, 무슨 동물 형상도 되고 결도 나고 깨지고, 그냥 혼자 두고 보시기엔 무난한 수석이에요. 멋집니다, 작품. 이것도 아쉽게 달아놨어. 야, 요거 색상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요거 무슨 칼라 보십시오. 무슨 타이틀은 없는데 학이 있는 것 같아요. 학이 있고 발도 없고 밑에도 뭐가 있네. 밑에는 아무것도 아니고 뒤쪽에 녹물. 제가 이거 씻으러 가다가 발견했는데 뭐 이것도 그냥 가분 돌입니다. 하단에 꼽아놓고 보십시오. 요거는 거의 40 가깝네. 40에 40에 27. 멋집니다. 칼라가 예술이에요. 죽여줍니다. 작품 좋아요. 품은 용 멋지지 않나요? 40에 28. 작품 멋집니다. 알을 품은 용이에요. 여러분 용 되십시오. 석인데 작품이 좋아서 올려드릴게요. 까문 아니지만 혼자 두고 보시기에는 무난한 수석이에요. 작품이 워낙 좋아서. 그리고 고가 한 27 정도 됩니다. 24에 27. 멋집니다, 작품. 던져놓고 안 가져갔는데요.
작품이 뭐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은 칼라가 정말 아름답네. 뒤쪽은 별로고 크기는 잘 좋아한다. 저는 하단돌로 추천드립니다. 30에 한 19 정도, 20, 30에 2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두 점 발견했어요. 어우, 요거 밑자리 끝내준다. 야, 이것도 미석 같은데. 아이고, 예뻐라. 그래도 크게 구미가 당기는 수석은 아닌데요. 저 혼자서 밑자리가 좋아서 하단에 꼽아놓고 하단에 올려놓고 보십시오. 무난합니다. 와, 여러분, 와, 이거 보십시오. 이야, 이렇게 아름다운 수석이 물속에 있네. 나와 보시오. 와, 아우, 소마 좋고 여기 살짝 파가 있는데 자연파. 아, 뒤쪽도 아름답네. 아우, 아주 얼룩무늬가 정말 예술이네. 작품 멋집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수석을 어흥이에게 보여주시네. 요거 오늘 선물로 받아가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아름다워. 점박이가 보면 볼수록 참 진짜 매력있네. 감사합니다. 요거 25에 12 정도 됩니다. 멋진 작품 내어준 자연에 감사하면서 어흥이가 선물로 잘 받아가도록 할게요. 밑자리도 좋고 얼룩무늬가 예술입니다. 나비가 날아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반디가 날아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두고 갔는데 새풀 문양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네. 뭐 멧돼지, 흰 멧돼지가 뛰어가는 모습 같기도 하고. 저도 이렇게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놓으니까 촛대바위가 된다. 뒤쪽은 없어요. 어흥이가 여기 맑은 물 내려오는 곳인데 밑으로 왔다 갔다 장정 멋진 거 한 점 발견했는데 앞쪽으로 돌출이 돼서 각형으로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아웃입니다. 바로. 또 한 점 또 발견했어요. 이것 좀 꺼내볼게요. 아, 요것도 하단 돌다가는 괜찮네. 벽대를 아주 멋지게 딱 두 줄로 내고 있는데 자르고 작품 괜찮네.
아, 여러분, 어머니가 조금 전에 시해로 갔다가 뒤로 자빠져 가지고 언덕으로 내려 저 해필 또 뱀 독사가 있는 아지트에 또 자빠져서, 그래도 다행히 독사가 나오기 전에 내가 먼저 떨컥 일어났는데 여기 또 바로 신받다 선물 바로 내어주시네. 이거 보십시오. 이야, 작품 정말 아름답네. 뒤쪽도 아름답고. 아유, 겁나. 이것도 뭐 뱀이 튀어가는 줄 알았네. 요거 환상적이에요. 이것도 물속이니까 작품에 찍어버리네. 아름답습니다. 막 고가 30에 35에 30, 35에 28. 정말 작품은 멋집니다. 지역 토종석인데 여러분 보시고 1등 하시라고 또 풀숲에 한 점 보이는데 일자입니다. 숫자 1. 뒤쪽엔 없네. 요거 크기가 고가 한 15 정도 됩니다. 14에 10, 14에 18 정도. 여기 이렇게 놓고 봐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도 또 한 점 보여요. 이것도 지역 토종석인데 까문은 아니네. 아, 요것도 은근히 매력 있네. 아, 깨져서 나갔는데 작품 멋지다. 의자. 그냥 의자로 보시면 됩니다. 석질도 많이 떨어지고 여기 하얀 무늬도 까만 무늬도 들어있고 여기도 통통하지가 않고 그냥 장식용도 돌로다가 추천해 드릴게요. 40에 30은 됩니다. 예쁘게 생겼. 아, 요것도 그림 좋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야, 상경이 진짜 아름답게 들었다. 이거 보십시오. 아름다운 산수화. 까맣게 아주 무늬가, 목무늬가 상경이 정말 아름답게 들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겹산으로 보여주는데, 아, 정말 멋지다. 멋지게 그려놨습니다. 뒤쪽은 보여드릴 것이 없고, 요것도 이렇게 놓고 또 병이 들었네. 멋집니다. 요거 20에 20으로 보실게요. 요거 완전 좋아요. 오, 여기 또 한 점 토종석 보인다. 나와 보시오. 아우야, 이건 된다. 됐어, 됐어. 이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오, 수마 좋다. 이런 거는 수반석인데 수반에 놓고 보시면 정말 멋진 돌이에요. 너무 좋아. 물도 고여있고 물패임도 좋고, 이 수마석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골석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데 작품 괜찮아요. 요거 40에 18 정도 됩니다. 멋진 작품 내어주시네. 아주 깔끔합니다. 이건 또 뭐야? 아유, 아름다워라. 이것도 혼자 두고 보시면 딱 여기 또 있다. 이건 또 두 개는 아니네. 요것도 후봉으로 아주 잘 들었네. 석질은 많이 떨어지는데 뒷모습도 아름다워요. 지역 토종석이에요. 아, 여기 밑에, 아, 요거 돌을 드러내고, 아유, 상경 보십시오. 아유, 예뻐라. 요거 지금 뒤쪽으로 꺾어졌는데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요건 참 예술이다. 윗자리 좋고, 아이고, 작품 괜찮네. 요거 수반에 놓고 보시면 되는 돌이에요. 깜은 아니지만 1인 감상용으로 요 계곡이 아주 끝내줍니다. 여기가 골이 깊어요. 오뚝 솟은 돌 작품 좋다. 28에 15 정도 됩니다. 정말 멋진 작품이다. 수마 좋고 흠잡을 데가 없네. 여기 처음 본 수석인데, 아, 여기 까만 돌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청원에 상경 비슷한데, 아, 좋다 말았네. 여기 아주 예술이네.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 자연에서 그냥 보여주는 대로 올리려고 나왔기 때문에. 아, 요거는 진짜 공룡알 작품 너무 아름답다. 수마도 좋고, 이 고가 한 20에 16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럭비공처럼 생겼는데 뒷모습도 좋고 수마도 좋고 멋집니다. 요 지역에서는 토종석이에요. 소장용으로 추천드려요. 아, 요것도 한 점 발견. 요것도 지역 토종석인데요. 상경 계곡 끝내준다. 요거는 거의 한 100km 정도 날 것 같은데 현장 감상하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수마도 좋고.
야, 여기 특이한 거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보세요. 붓으로 아주 그림을 제대로 그렸는데 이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정말 예술이네. 뒷모습은 보여드릴 것이 없고 앞모습이 아름다워요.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까문 아니고 하단돌로 여기 아주 웅비하는 기상입니다. 돌이 모양이 안 이뻐요. 옆에 가서 무늬가 들어서 파이다 파이야. 중앙으로 들었으면 요거 작품 되는데 안타깝네. 곡 한 거의 45 정도 가까운데 현장 감상하는 걸로 만족합니다. 저는 이렇게 지금 현재 아직도 진행형이에요. 마음에 쏙 들지가 않네. 또 자전거 안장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보십시오. 자전거 안장하고 같지 않나요? 요것도 지역에서 난 토종석인데 하단에 혼자 두고 보시기는 무난한 돌이에요. 아, 석질 진짜 단단하다. 전혀 다른 수석이네. 지금 현재 곰보석인데 곰보가 약해요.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거의 30 정도 됩니다. 여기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보세요. 아, 석질이 많이 떨어져서 아쉽다. 그래도 달은 정말 잘 들었네. 보십시오, 달. 석질은 진짜 완전히 최하네, 최하. 수만은 잘 됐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20에 17 정도 되는 수석인데, 야, 요것도 보시다시피 4단으로 지금 들어왔는데 아직 수마도 약해요. 석질은 그냥 지역 토종석인데 감은 아니고 요것도 무늬만 예뻐요. 달도 중심부에 들어있고 윗자리 좋고 요렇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집안에도 이렇게 놓고 보시면 혼자 두고 보시기에는 무난한 돌이에요. 35에 23 정도. 작품 괜찮습니다. 이것도 숫자 7을 7로 봐야 되나 9로 봐야 되나. 아우 아름다워라. 수마가 살짝 떨어지는데 높이는 한 16 정도 되는데요. 뒤쪽은 없고 작품 멋지다. 또 예쁘다. 한낮에 아름답네. 자, 여기 한 돌도 발길을 툭 쳐서 뒤집었는데 줄무늬 위에 달이 아주 잘 떴습니다. 물을 한번 적셔봐야죠. 아, 물을 적시니까 조금 낫네. 석줄은 그냥 지역 고정석이고 결도 나고 뒷모습은 뒷모습도 괜찮은데 앞쪽이 여기 쪽이 더 좋아요. 이게 달처럼 보이네. 달처럼 탐스러운 보름달은 아니고 13일달입니다. 하얀 얼굴 좋습니다. 살짝. 자, 여러분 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다방에 오셔서 수석에 관한 이야기 모두 좋습니다. 아이고 예쁘라. 어흥사랑TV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